아, 지금 이건 조명인 건가요?
네, 여기 이제 무드등으로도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원터치로 이제 무드등 기능도 되고, 이거 이제 색깔도 이렇게 또 요, 요 필름을 넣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변하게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저 특징은 모터를 사용하지 않고 음이온 바람이 나온다는 겁니다.
예. 음. 예. 예. 와. 예. 아, 단순히 조명이 아니라 이 안에서 또 음이온이 나와요?
네, 음이온 공기 정화기입니다.
이야, 정화기. 음.
이게 손을 한번 대보세요. 바람이 나오죠?
음. 예, 시원한 바람 나오네요.
그 뭐, 예, 모터 없이 바람이 나옵니까?
예. 예. 어, 그렇죠.
안 나오잖아요. 네.
어떤 원리예요?
아, 이건 이제 전기장을 이용해 갖고 음이온을 가속시켜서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는 그런 원리입니다.
음. 예.
이게 세계 최초로 개발이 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게 작년 모델이잖아요.
네, 요거는 이제 차량용, 차량과 이제 작은 방에 쓸 수 있는 이제 여섯 평짜리, 이건 이제 거실에서 쓸 수 있는 이제 열여섯 평짜리입니다.
예. 예. 음, 근데 이 자그마한 것이 얼마나 효과가 있느냐?
네.
예.
어, 요거는 이제 음이온이 천사백만 개가 나옵니다. 세계 최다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 하나면은 웬만한 거실 같은 거는 다, 어, 그, 저, 정화가 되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청국장이라든가 이런 거 끓이시면 냄새가 잘 안 없어지잖아요.
음. 그렇죠.
깨끗하게 다 없어집니다. 또 미세먼지, 요새 미세먼지가 굉장히 그 심각하지 않습니까?
아. 예. 예.
그런 미세먼지나 세균 같은 것도 다 정화를 시켜줍니다.
아, 미세먼지도 잡아주는 거예요? 어떤 필터가 있는 게 아닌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필터는 이제 요 스프링 필터가 있는데요.
음.
여기에 이제 다 모이게 되니까 요거만 닦아주게 되고, 음이온이라는 그 자체가 원래 공기 정화라든가, 어, 이런 악취, 탈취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음이온이 발생이 되게 되면은 미세먼지라든가 세균 같은 거하고 이제 흡착을 해갖고 중화되는 이제 요런 원리입니다.
예. 음. 아, 거기에다 이제 인테리어까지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거 하나 딱 놔두면 이게 공기 뭐 정화기인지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이쁘죠?
이뻐요.
네, 네.
침실에다 하나 놔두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모든 게 이제 전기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음.
네, 요건 이제 그 아답터를 사용을 해가지고, 어, 쓰기 때문에 또 이제 소비 전력이 굉장히 작습니다.
예.
그래서 요건 일 점 이 와트입니다.
음.
그래서 한 달 내내 이십사 시간을 써도 요건 백 원, 백이십 원.
음.
만약에 백오십 원이 나오면, 넘게 나오면은 저희가 공짜로 드립니다.
예. 아, 전력 소비량도 그렇게, 어, 크지가 않네요.
네. 네, 친환경적이고 또 모터가 없으니까 소음도 없고 전자파도 발생이 안 되고, 또 어디 나가실 때 큰 그 모터 달린 걸 쓰시게 되면 나갈 때 이제 과열돼서 이제 화재가 날까 뭐 이런 걸 염려 때 다 그 빼고 가시기도 하잖아요.
예. 음. 아. 그렇죠. 음. 그렇죠.
공기청정기 이십사 시간 써야지 공기청정기죠.
음, 맞아요.
네.
작아서 이렇게 이동하기도 쉽고, 예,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인테리어 효과도 좋고.